치앙센 시내가 보이네요. 오, 되게 큰데? 저 오른쪽 보시면, 오른쪽 보시면은 지금 시내가 좀 보이거든요. 와, 국경도시들이 여기는 크네요. 아, 무슨 세종시 온 것 같아. <laughs> 여기가 아, 메리어트입니다. 메리어트. 로비? 그냥 한번 돌아보고 로비 한번 보고 간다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여기가 일 박에 천삼백오십 불 정도 합니다. 한 백칠십만 원 정도 하죠. 아, 문 열어주려는 것 같다. Thank you. 아, 감사하게도 네, 로비. 아, 이게 보면 입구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예요. 엄청나게 간 거야 지금. 이 길을 와, 일 점 오 킬로미터 가야 돼. Oh my god. 어휴, 코끼리 두 마리, 세 마리가 그냥. 근데 여기는 로비가 아니에요. 아, 진짜 구글맵이 계속 지금 헷갈리고 있어서. 아, 어, 어, is this lobby? Okay, thank you, thank you. 어, 아무래도 찾아온 사람이 없으니까 차를 바로 옆에 대라고 하네요. Yeah. Oh, just look around here. Yeah, thank you. 와, 보니까 아고다 보니까 천구백 불입니다. 오늘. 와, 진짜. 이 보면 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 자, 이거 보세요. 아난타라라고 적혀있네. 아난타라 골든 트라이앵글. 이런 걸 이제 태워서 이렇게 관광도 시켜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와, 군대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디가?
สวัสดีค่ะ 안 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Uh, how many Korean come here?
Oh, not not really.
Not yet. Oh, how, how can you speak Korean? <laughs>
We Thai people, we crazy in K- K-pop, right?
Okay. Oh my God.
Uh, <laughs> Korean series, so that's why.
<laughs> Oh yeah. <laughs> Thank you.
Yes.
<laughs> uh, oh no, it's okay.
Anything I can help?
Just look around here. And I'm a YouTuber, so introduce this area.
All right. Yes, then please.
Yeah, yeah, yeah. 와, 지금 진짜 고풍스러운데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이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레스토랑, 로비, swimming pool, elephant bar. 아, 야, 옆에도 이렇게. 와, 와, 진짜 너무 깔끔하고 아쉽게 향 이런 건 안 나는데, 꽃향기 이런 건 안 나는데, 그래도 야, 진짜 지금까지 태국 와서 가장 럭셔리한 그런 공간에, 여기도 소, 소파인데, 로비에 있는 소파인데 굉장히 한숨 자고 싶게 만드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와, 진짜 저 놓친 게 있는데 지금 보니까 이건 연꽃이 아닌 것 같죠? 와, 밤에 오면 여기 이 촛불들이 이렇게 싹 진짜 몽환적일 것 같아요. 일 박 하고 싶다. 아난타라. 이름 많이 들어봤는데 여기 보면은 부티크 아난타라 스파라고 적혀 있고요. 스파가 이렇게 있네요. 여기 뭐 일상적인 용품들을 이제 살 수 있는 그런 곳도 있네. 여기가 리셉션이 이렇게 있고요. 나무로 이렇게 데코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치앙마이 북부 지역이 그 elephant 보호구역이다 보니까 이렇게 <laughs> donation도 할 수 있네요. 어, 일단 한번 아래쪽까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진짜 와, 장난 아닌데? 아, 장난 아닌데 진짜. 와, 야, 근데 와, 사람이 하나도 없어. 이게 이게 좀 아쉽다. 게다가 지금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buy one get one, 두 잔 마실 수 있습니다. 아, 한번 들어볼까요? 와인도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그냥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거의 뭐 힐링이 되는 분위기네요. 그러니까 아, 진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제가 자꾸 측면부터 먼저 보는 그런 성향이 있어서 중요한 건 나중에. 반달리아. 우, It's crazy, crazy. 와, 여기 청소를 <laughs> 하다 말으신 것 같은데, 와, 진짜 너무 분위기 좋다. 음. 야, 저, 저 조명은 정말 신의 한 수네. 인도 느낌도 나고. 와, 이 문을 탁 열고 나오면, 대궐 같은 문을 탁 열고 나오면 이런 자연이, 풍경이. 오, 이제 객실이 저기 있네. 일단 한번 가볼게요.
아, 하, 대박 사건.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입이 찢어진다. 입이 찢어져 진짜. 하, 이 새소리 하며 꽃향기 하며 이 알 수 없는 꽃이긴 하지만 꽃나무에서 싹 내려오는 꽃향기가 정말 매혹적입니다. 밤이 되면 여기 또 조명들이, 아, 그리고 저 아래도 보면 뭔가가 있어요. 시설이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만약에 아, 여기 아, 아난타라 소유가 아니더라도 진짜 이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음, 드론 날려서 딱 보여주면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안 되겠죠. 백 퍼센트 안 되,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들여 보내준 것만 해도 어디야. 밤 되면 여기 조명 싹 들어오겠죠? 제가 일 박을 할까 하다가 안 했는데, 아, 이, 그, 매양, 그 치앙센에서 할 걸 그랬나? 그런 생각도 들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어, 여기는 여러분 숙박을 하기가 좀 힘들다 하더라도 여기서 이제 티 세트나 이런 것들을 어, 식사도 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그렇게 많이 비쌀 것 같진 않아요. 오, 역시 photo spot이다. 대박. 진짜 그림이네, 그림. 저기 지금 보이는 곳이 바로 골든 트라이앵글입니다. 태국과 미얀마 그리고 라오스 삼 개국이 같이 국경을 맞대고 있는 곳이고요. 운 좋게 이 동네 여행 오신다면 꼭 여기서 숙박 내지는 식사를 하고 가시든 티를 드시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부지가 생각보다 넓은데요. 음, 식당 오른쪽으로 가면 이런 분위기네요. 아, 여긴 뭘까? 음, 산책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아마 지금이 어, 세 시가 됐기 때문에 체크인이 아마 네 시부터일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지금 조경도 하고 청소도 하고 그런 분위기입니다. 아, 수영장이네, 수영장. 야, 여기서 수영장 진짜 국경을 보면서 수영을 할 수 있는 곳이고, 와, I didn't expect it. 와. 여기는 골든뷰 테라스. 끝내줍니다. Spice 본즈. 이거 보세요. 와, 딱 반얀트리 느낌 나는데? <laughs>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딱 손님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수영장 아, 분위기네요. 음, 진짜. 밤에 오고 싶다, 밤에. 진짜. 밤에 너무 예쁠 것 같아. 이백만 원, 이백사십만 원, 아, 이백오십만 원 넘, 넘겠네요. 지금 환율이 천이백칠십 원, 육십 원 하니까. 야, 일 박에. 근데 여기 생각보다 깊어요. 보면. 음, 일단 레스토랑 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여기는 바네요, 바. 바가 이렇게 있고. 음, 지금 아무래도 세팅하는 시간대라서 다행히 제가 허락을 맡은 것 같아요. 와, 여기 보면은 Rarest coffee in the world 천팔백 바트 네 잔. 아, 좀 비싸긴 비싸네. 아, 티 세트. 이게 한 십만 원 좀 안 되는 가격이거든요. 이 하이티 세트가. 뭐 not bad이죠? 이런 정도의 호텔이라면. 그리고 여기, 와, 이거 대박인데? 아니, 어떻게 이런 데다 이걸 해놨을까? 옆에도 보면 여기서 노트북 해서 영상 편집하기 되게 좋은 자리예요. <laughs> 심지어 콘센트도 있어.
So here is our elephant bar that it is open until midnight.
Yes. 아, 예. 오케이. 아, Elephant bar.
There are twenty elephants in our hotel, nineteen are female.
음.
So it means that lucky guy, one male.
오케이. Oh my god.
<laughs>
<laughs>
So this room we call family suite room, so you can go first.
아하.
ค่ะ please.
아, 예. <laughs> 아, 오케이. 일단 오른편에 이렇게 옷을 걸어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gasps> 와, 이백만 원짜리 방인데 굉장히 뭐랄까요? <laughs> 와, 진짜 코끼리 때문에 오신 분들이 많대요. Western guy들이 대부분 Western들이 오는데 진짜 귀엽네요. 아, 우리 그 슈, 스코타이에서 봤던 그런 그림들, 난에서 봤던 그런 그림들 있네요. 물도 이렇게 bamboo에다가 싸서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살짝 보면 이제 방충망 사이로 이런 공간들이 있습니다. 아씨, 근데 밖에는 모기가 좀 많을 것 같아서. 그리고 사와디카. 야, 그러니까 안에서 이렇게 있으니까 티비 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할 수도 있네요. 약간 창 쪽에 있었으면은 더 좋았겠다 생각도 들긴 하는데, 안, 우리 한번 이제 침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침실이 지금 침대가 두 쪽이야. Family room 같아요. 여기 사 인, 사 인이 이제 잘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서도 비슷한 구성인데 이게 twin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도 보면 여기도 이제 똑같이 아, 약간 나무 냄새가 굉장히 강해요. 음. 굉장히 좋은 기분이고 좋은 향이고, 여기도 보면 창문이 창가가 이렇게 우, 좀 로맨틱하네요. 야, 진짜 돈 많이 벌어야겠다. <laughs> 여기도 티비가 있는데 엘지입니다. 엘지. 그리고 이 뒤에 보면 아, 커피 세트랑 그런 물이 있고, 이렇게 보면 이제 Journey with 아난타라 책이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을 설명을 좀 해주고 있네요. Old 푸켓.
It's brand of Anantara, but it is like the minor ค่ะ not Marriott ค่ะ
Minor. But it's too expensive. <laughs> Minor brand라고 하는데, 와, 지금 이백오십만 원짜리 방을 봤는데, 물론 여러분들 뭐 워낙 눈이 높으셔가지고 천만 원짜리 방도 보시고 이것저것 많이 보셨을 텐데, 살짝 이백만 원짜리 방치고는 조금 뭔가 모자랐는데, 제 생각에는 뭔가 또 특별한 서비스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식사를 제공한다거나 스파를 제공한다거나 뭐 픽업 서비스를 한다거나 뭐 투어, city tour 같은 것들을 제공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좀, 어, 특화된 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로비에서부터 압도적인 그런 분위기로 제가 아, 이끌려서 왔는데, 너무 이제 friendly한 이 직원분들도 그렇고 아, 너무 감동을 받고 갑니다. 정말 또 다시 Amazing Thailand라는 말을 여기서 또 한번 하게 되네요. 아, 언제 여기 와서 잘 수 있을까? <laughs> 아무래도 이런 정원이 엄청 크다 보니까 뭐 숲속에 있는 궁전이잖아요. 이런 정도면. 아, 산책로도 엄청 잘 되는 것 같고, 전 저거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저거. Thank you, 송카. <laughs> 아, 진짜 너무 귀여운 그림들이야. 아, 이게 약간 전쟁 때, 뭐 독립, 뭐 얘네들 전, 전쟁 있었나? 여성들이 샤, 어, 목욕하는 장면인데? 아.